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어 강사 히엔이라고 합니다. Xin chào mọi người, tôi là Hiền, giáo viên dạy tiếng Việt. 오늘은 베트남어 은어에 대해 알려드리겠는데요. 베트남어 공부하고 있는 분들은 아마 베트남어 은어는 아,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베트남 한국어처럼 베트남어 은어도 뭐 어떤 경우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는 잘 알아봐야 되는데요. 그리고 어, 오늘은 제가 베트남어 은어 뭐 그 간단한 단어들과 뭐 자주 사용하는 베트남 은어에 대해 알려드리겠는데요. 지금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chém gió라고 합니다. Chém gió. 네, chém gió는 뭐가 뻥치다 의미합니다. 네, 아, 한국어처럼 베트남어 은어도 밑에 사람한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뭐가 친구 관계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밑에 사람한테는 사용할 수도 있는데 그거, 그 사람들은 친한 사람이라 이면은 괜찮은데요. 그런데 뭐가 처음에 만날 때 뭐 그런 단어는 사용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친한 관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만약에는 베트남, 아, 뭐, 어, 할아버지 할머니 만날 때 뭐가 뻥치다 아니면 chém gió 사용하면은 안 되죠. 네, 그런 경우도 좀 조심하세요. 지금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chém gió. Chém gió는 전문 사람들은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 뻥치다는 한국 사람도 뭐 뻥치지 마요. 아니면은 아, 그냥 그 사람은 그냥 뻥치만 잘하는데, 잘하네요. 그런 단어도 베트남어 문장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우리 특히는 우리 시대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이 쓰고 많이 말하고 있는데요. 네, chém gió. 음, chém gió는 아, 뭐가 그 사람은 뭐가 그냥 뻥칠 때, 어, 그냥 말하면 잘하고 그래서 뭐가 없는 그 뭐 잘 할 수 없는데 그냥 내, 내가 잘한다고 잘할 수 있다고 말할 때는 뭐 chém gió 그 사람을 chém gió라고 하면 돼요. 네, 그래서 뭐 두 문장이 đừng chém gió nữa 그리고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는 많이 사, 쓰고 있습니다. 네, đừng chém gió nữa. đừng 우리 배웠습니다. đừng 뻥치다, 뻥치지 마요. đừng 치 마라, 말다. 그 문법은 저는 또 비디오는 만들었으니까 만약에 그 이 문법은 아직 모르시면은 그, 이, 그 비디오는 다시 보세요. 네, đừng chém gió nữa. đừng 플러스 동사, chém gió는 동사입니다. 네, 그래서 đừng chém gió nữa. 네, 뻥치지 마요. 뻥치, 뻥치지 말라고. Đừng chém gió nữa mà. 네. Đừng chém gió nữa. 다시 đừng chém gió nữa. 아니면은 주어 아니면 anh đừng chém gió nữa, chị đừng chém gió nữa, 선생님 뻥치지 마요. 네, cô giáo đừng chém gió nữa 또 됩니다. 근데 선생님 말하면은 안 되죠. 네, 두 번째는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 chỉ thôi 또 문법입니다. 뭐뭐만 할, 뭐뭐만 하니, 하다. 네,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 그는 뻥치만 잘하더라고요. 네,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 네, 아니면은 뭐 다른 주어는 뭐가 chị ấy chỉ chém gió thôi. Em ấy chỉ chém gió thôi. 아니면 bạn ấy 친구, 그 친구 bạn ấy chỉ chém gió thôi. 다시 한 번 더. Đừng chém gió nữa. Đừng chém gió nữa. 만약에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뭐가 너무 뻥쳐, 뻥치고 있으니까 그냥 đừng chém gió nữa. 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 Anh ấy chỉ chém gió thôi. 잘하셨습니다. 다음에 음, 이 단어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Thả thính, thả thính, 꼬시다, 꼬시, 꼬시기, 뭐가 아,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서는 뭐 예쁜 사진만 찍어서 올린 사람인데 뭐가 제가 남자친구 없다고 뭐가 그런 문장을 많이 쓰면은 뭔가 아, đang thả thính 꼬시고, 꼬시기 있다고, 꼬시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베트남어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 그런 단어는 thả thính라고 합니다. Thả thính. 뭐 우리는 많이 사용, 많이 쓰, 많이 말하고 있는데요. 네, thả thính. 뭐가 cô ấy đang thả thính. Cô ấy는 그는 그죠? 그녀는 꼬시고 있어요. 꼬시고 있다. 꼬이고 있어. Cô ấy đang thả thính. Cô ấy đang thả thính. 네. 아니면 em ấy đang thả thính. 만약에 그 남자들은 아, 얘기하면은 그 여자는 아, 그 여자는 그냥 꼬시고 있어. 어, 그 em ấy đang thả thính. 네, em ấy đang thả thính. Cô ấy đang thả thính. 아니면 이런 단, 문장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뭐 đừng thả thính nữa. 꼬시지 마요. 꼬시지 말라고. 네, đừng thả thính nữa. 뭐 밑에 사람한테만 말할 수 있는데요. Đừng thả thính nữa. Đừng thả thính nữa mà. 뭐, đừng thả thính nữa. 다시 cô ấy đang thả thính. 아니면 đừng thả thính nữa. Đừng thả thính nữa. 네, cô ấy đang thả thính. 알았었습니다. 다음에 다음에는 gato. Gato는 부럽다. 어, 부러워요. 그때는 뭐, 아, 그 여자 너무 잘하네요. 너무 부러워요. 그 여자는 너무 예뻐서, 이뻐서 너무 부러워요. 아니면 그 둘이는 너무 행복해 보여서 너무 부러워요. 부럽 때는 뭐가 gato라고 합니다. 베트남어로 gato. 아, 너무 rất là gato. 그, 그런 표현이 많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đừng gato nữ는 부럽지 마요. 보통 음, 은어 사용할 때는 뭐, 뭐, 지 마다 많이 쓰고 가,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đừng gato nữa, đừng gato nữa. 네, đừng gato nữa, 부럽지 마요. 부럽지 마세요. 네, 두 번째는 em đang gato à, em는 주어, 뭐 동생 너 부러워 있어? 네, em đang gato à, 아니면 anh đang gato à, chị đang gato à, 아니면 bạn đang gato à, 다, 다 말할 수 있습니다. 네, đừng gato nữa. 첫 번째, đừng gato nữa. 어, đừng gato nữa. 어, 만약에 제가 아, 그 여자가 너무 자, 너무 자, 뭐, 너무 예뻐요. 너무, 뭐, 한국어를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말하기가 너무 잘한대요. 너무 부러워요. 가도 돼. 그렇게 제가 가도 돼 부럽네요. 가도 돼. 그 친구가 저한테는 가, 부럽지 마요. Đừng gato nữa. 너 잘할 수 있잖아요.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 게, 어, đừng gato nữa. 어, gato thế, đừng gato nữa. 아니면 em đang gato à. 네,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Cạn lời. 할, 어, 한국어를 뭐, 할, 할 말이 없다. 아니면은 뭐가 제가 서프라이즈 뭐, 어, 갑자기 어, 뭐 어떤 일을 들었을 때는 뭐 할, 베트남어도 cạn lời라고 합니다. Cạn lời, cạn lời, 할, 할 말이 없다. 네, 그 들었을 때 뭐 어떤 일을 드-, 들었을 때는 뭐 그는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어, cạn lời với anh ấy. 아니면 그 여자는 그너는 정말 할 말이 없네요. Cạn lời với chị ấy hoặc với em ấy. 그죠? Cạn lời, cạn lời với 그 대상으로는 말하는 거예요. 네, cạn lời với anh ấy. 아니면은 그냥 할, 할, cạn lời 아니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cạn lời 라고 합니다. 아이, cạn lời với anh ấy 아니면 헐, cạn lời 라고 하는데요. 근데 베트남어를 처음에 배웠으면은 보통 다른 언어, 외국어는 공부할 때는 뭔가 은어에 대해는, 은어에 대해는 많이 알아보고 있잖아요. 저도 한국어를 배울 때, 처음부터는 배울 때는 은어에 대해는 먼저 배우, 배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베트남어를 그 은어 알아보고 싶으면은 이런, 이 영상을 잘 보세요. 그런데 잘 사용해야 됩니다. 어, 아무 경우도 사-, 쓰면은 안 됩니다. 그 친한 관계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언어를 말할 수 있으면은 오, 베트남 사람들은 오, 베트남어를 잘하네요. 다 이런 단어도 아세요? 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어를 잘 공부하고 잘 쓰-, 사용하세요. 그리고 베트남 언어는 나중에 제가 뭐 알아보고 더 있으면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베트남, 히엔쌤의 즐거운 베트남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ạm biệt.